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인도 서부 구자라트주 아메다바드 국제공항에서 에어인디아 에이아이 백칠십일 편 보잉 칠백팔십칠 팔 드림라이너 기종 여객기가 이륙 직후 추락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당 항공편은 영국 런던 개트윅 공항으로 향할 예정이었습니다. 사고는 현지 시간 오후 일 시 삼십구 분경 발생했으며 항공기는 이륙 직후 급하강하며 공항 동쪽 메가니 나가르 지역의 주립 의대 숙소 건물의 충돌 후 폭발 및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에어인디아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사고 당시 항공기에는 승객 이백삼십 명과 승무원 열두 명, 총 이백사십이 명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탑승객은 인도인 백육십구 명, 영국인 쉰세 명, 포르투갈인 일곱 명, 캐나다인 한 명으로 구성되었으며 불행히도 최소 백십 명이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재 부상자들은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인도 민간항공국은 사고기가 이륙 직후 메이데이, 즉 비상사태를 선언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조류 충돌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으며 인도 당국은 정확한 원인 규명을 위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사고는 보잉 칠백팔십칠 드림라이너 기종에서 발생한 첫 번째 추락사고로 기록되었습니다. 사고 소식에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는 피해자 지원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으며 찰스 삼 세 영국 국왕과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 또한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에어인디아는 성명을 통해 사고 사실을 확인하고 자세한 내용을 확인 중이라고 밝혔으며 보잉사 역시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고 여파로 미국 주식시장에서 보잉 주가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